여러분, 전기자전거 타기 전에 이거 모르면 최대 과태료 이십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모르고 탔다는 말이 통하지 않게 됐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적용되는 전기자전거 관련 법령을 총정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꼭 확인하세요. 전기자전거 왜 규제가 강화됐을까? 먼저 왜 이런 규제가 생겼을까요? 전기자전거는 최근 몇 년간 출퇴근, 배달, 레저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며 급속도로 확산됐습니다. 하지만 관련 사고도 함께 증가했죠. 무면허, 과속, 미인증 배터리 등이 문제로 떠오르면서 정부가 안전 확보를 위해 제도 정비에 나섰습니다. 핵심 변경 사항 세 가지. 그렇다면 이번에 바뀐 핵심 규정 세 가지 짚고 넘어가야겠죠. 일. 속도 제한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초과 시 전기자전거가 아닙니다. 기존에는 다소 느슨했던 속도 기준이 이번에 강화됐습니다. 이제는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를 넘는다면 전기자전거가 아니라 원동기장치 자전거로 분류되고 운전면허가 필요하고 보험도 의무가입 대상이 됩니다. 즉 일반인이 무면허로 탔다가는 과태료 또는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PAS 방식 의무화, 페달 밟을 때만 전동기 작동. 전기자전거는 반드시 PAS, Pedal Assist System 방식이어야 합니다. 즉 페달을 밟을 때만 모터가 작동해야 하며 스로틀 방식처럼 페달을 밟지 않아도 움직이는 제품은 전기자전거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규정은 특히 배달용 자전거나 저가형 중국산 전기자전거에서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본인 자전거가 PAS 방식인지 꼭 확인하세요. 삼. KC 인증 배터리 사용, 비인증 제품 사용 시 판매 이용 금지. 배터리 화재 사고가 잇따르면서 국가 KC 안전 인증이 의무화됐습니다. 이제부터는 KC 인증을 받지 않은 전기자전거 배터리는 판매도 사용도 금지됩니다. 만약 미인증 배터리를 쓰다 사고가 나면 보험 보상 불가는 물론이고 법적 책임까지 져야 할 수 있습니다. 벌금과 과태료 사례. 그럼 이 규정을 위반했을 경우 어떻게 될까요? 속도를 넘기거나 면허 없이 전기자전거를 타면 최대 이십만 원의 과태료는 물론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스로틀 방식 무등록 주행, 단속 시 벌금 부과 및 자전거 압류. 비인증 배터리를 사용하면 제품이 강제로 회수되고 과징금까지 부과될 수 있어요. 사업자라면 처벌이 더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모빌리티 단속 강화 기간에는 현장 단속이 빈번히 진행됩니다. 나도 모르게 불법 운행하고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하세요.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타는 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전기자전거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내 자전거가 PAS 방식인지 확인하기. 속도 제한을 지키는 전기자전거인지 확인. KC 인증 마크가 있는 배터리인지 점검.
자전거 보험 가입 고려하기. 헬멧 착용은 필수. 특히 미성년자는 법적 의무. 여러분, 전기자전거는 분명히 편리한 이동수단이지만 법을 지키지 않으면 위험한 탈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새 법령과 기준 꼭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생활 속 작지만 중요한 변화, 생활변화노트에서 매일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